실베스터와 요술 조약돌. 글 그림 윌리엄 스테이크, 옮김 박향주, 프뢰벨 주식회사 프뢰벨 테마동화. 실베스터는 도토리 마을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실베스터는 모양이나 색이 특이한 조약돌을 모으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실베스터는 빨간 조약돌을 하나 주었습니다. 우와, 정말 신기하게 생겼네. 반짝거리는 게 꼭 불꽃 같아. 실베스터는 신기한 조약돌을 요모조모 살펴보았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갑자기 하늘이 컴컴해지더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 차가워. 비가 그쳤으면 좋겠다. 실베스터가 혼잣말로 중얼거리자 비가 거짓말처럼 뚝 그쳤습니다. 빗방울은 떨어지는 도중에 말라버렸고 구름은 사라졌습니다. 언제 비가 왔냐는 듯 햇빛이 쨍쨍했습니다. 이 빨간 조약돌이 요술을 부린 걸까? 다시 한번 해봐야지. 실베스터는 조약돌을 땅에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비가 오게 해주세요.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조약돌을 손에 꼭 쥐고 빌었습니다. 비가 오게 해주세요. 그러자 번쩍 번개가 치고 우르르 쾅 천둥이 치더니 비가 쏟아졌습니다. 참 운 좋은 날이야. 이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 것도 친구들이 갖고 싶어하는 것도 모두 모두 원하는 대로 다 해줄 테야. 실베스터는 다시 비가 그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왼발에 난 사마귀도 없어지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소원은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엄마 아빠가 얼마나 놀라실까? 실베스터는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소원을 빌까? 실베스터는 요술조약돌을 손에 쥐고 신이 나서 딸기 고개를 넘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배고픈 사자가 실베스터를 노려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놀라지만 않았더라면 사자가 없어지게 해달라고, 엄마 아빠가 계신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게 해달라고 빌었을 거예요. 사자를 노랑 나비나 꽃, 모기 같은 것으로 바꿔달라고 빌 수도 있었을 거예요. 실베스터는 어떤 소원이든지 이룰 수 있는 조약돌을 가졌으니까요. 그런데 실베스터는 겨우 바위가 되게 해주세요 하고 빌었습니다. 그래서 실베스터는 바위가 되고 말았지요. 사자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상하다. 분명 어린 당나귀였는데.
어느덧 날이 저물었고 실베스터는 겁이 났습니다. 빨간 조약돌이 바로 옆에 떨어져 있었지만 요술을 부릴 수는 없었습니다. 조약돌을 만져야만 요술을 부릴 수 있었으니까요. 한편 집에서는 엄마 아빠가 실베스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밤이 늦도록 돌아오지 않는 실베스터를 기다리며 밤을 꼬박 새웠습니다. 엄마는 울고 또 울었습니다. 아빠는 엄마를 달래느라 슬퍼할 수도 없었습니다. 엄마와 아빠는 실베스터를 찾아 나섰습니다. 친구들에게 너희들 혹시 실베스터를 못 봤니? 라고 물었지만 실베스터를 본 친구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결국 엄마 아빠는 경찰 아저씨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들도 실베스터를 찾지 못했습니다. 실베스터의 친구들도 실베스터를 찾아 나섰어요. 바위며 나무 풀잎 사이까지 온 마을을 구석구석 찾아보았어요. 킁킁거리며 딸기고개에 있는 바위 냄새도 맡아보았지만 바위에서는 바위 냄새뿐 실베스터 냄새는 나지 않았어요. 한 달이 넘도록 찾아다녔지만 실베스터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이제 영영 실베스터를 볼 수 없을지도 몰라. 엄마와 아빠는 무척 슬퍼했습니다. 사실 실베스터는 아주 가까운 딸기고개에 있는데 말입니다. 엄마와 아빠는 즐겁게 지내려고 애썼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을 하던지 언제나 실베스터가 생각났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껏 모든 일을 실베스터와 함께 해왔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너무나 아팠지요. 몇 날 며칠이 지났는지 모릅니다. 딸기고개에 있는 실베스터는 깨어있는 시간이 점점 줄었습니다. 날은 점점 서늘해지고 나뭇잎이 색색 물드는 가을이 왔습니다. 그리고 겨울이 왔습니다. 세찬 바람도 불고 눈도 내렸습니다. 그러던 사이 눈이 녹았습니다. 따사로운 햇살에 얼었던 땅도 녹고 새싹이 돋아났습니다. 나뭇잎이 초록으로 물들고 꽃들은 봉오리를 틔웠습니다. 실베스터 아빠가 말했습니다. 자, 힘내요. 우리 딸기 고개로 소풍을 갑시다. 실베스터도 우리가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랄 거예요. 실베스터 엄마가 바위로 변한 실베스터 위에 걸터 앉았습니다. 엄마의 따뜻한 체온을 느낀 실베스터가 깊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엄마, 아빠, 저예요. 실베스터라고요. 저 여기 있어요. 실베스터는 얼마나 소리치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실베스터의 엄마는 바위로 변한 실베스터 위에 샌드위치, 피클, 샐러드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동안 아빠는 바위 주위를 둘러보다가 우연히 빨간 조약돌을 발견했습니다. 그거 참 희한하게 생겼다. 실베스터가 있었으면 좋아했을 텐데. 실베스터의 아빠는 조약돌을 바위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실베스터의 엄마가 음식을 먹다 말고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귀여운 실베스터가 가까운 어디엔가 살아있을 것만 같아요. 엄마, 저 여기 있어요. 실베스터는 소리치고 싶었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등 위에 요술 조약돌이 놓인 것을 알았더라면, 그래서 소원을 빌었더라면, 그러나 실베스터는 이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지요. 오늘같이 좋은 날 실베스터가 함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실베스터의 엄마 아빠는 슬픈 눈으로 서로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본래의 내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 내가 되게 해주세요. 실베스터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랬더니 바위는 일 초도 안 되어 진짜 실베스터로 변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엄마가 실베스터를 꼭 안아주었고 아빠는 뛸 듯이 기뻐했지요. 실베스터 가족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빠는 요술 조약돌을 금고 속에 넣어버렸습니다. 언젠가는 소원을 빌고 싶을 때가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더 바랄 것이 없었지요. 바라던 일이 모두 이루어졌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빌고 싶으신가요? 혹시 가장 이루고 싶은 소원은 벌써 이루어지지 않았을까요? 이루고 싶은 소원 때문에 지금의 행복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샘 티비였습니다.